MSO 법인 설립을 하려고 할 때 뭐부터 해야 되나요?
정관을 작성하는 게 가장 먼저 할 일입니다.
정관이 도대체 뭡니까?
법인 설립하는 것보다 요즘에 가장 어려운 부분이에요.
자, 안녕하십니까. 행센 오영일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상승법무사사무소 법무사 김희엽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우리 이제 원장님들께서 이제 가족법인, MSO 법인 설립을 하려고 할 때 뭐부터 해야 되나요?
네. 네. 설립을 할 때 목적부터 정하셔야겠죠.
네.
왜 이걸 설립을 해야 될까? 이 회사를 설립해서 어떤 일을 하고 어떻게 수익을 창출할 것인가.
네.
그리고 이 회사를 설립해서 뭐 이를테면 상속을 대비한다거나 자제분들에게 재산을 분배한다거나 뭐 이런 여러 가지 목적들이 있을 텐데요. 그 목적에 맞게끔 설립을 하시는 게 중요하죠.
목적이 이렇게 정해지고 나면은 이제 실무적인 절차들이 필요할 텐데 가장 먼저 일단 법인 이름 정해야 될 것 같고 <laughs> 뭐 해야 되나요?
맞습니다. 제가 상담하다 보면 법인 설립하시는 분들과 상담하게 되면 정말 저도 기분이 좋아지는데요.
네. 네.
회사를 설립하고 나서 어떤 여러 가지 그 목적을 달성할 꿈과 희망에 이제 부풀어 계시는 거죠.
네.
그때 가장 먼저 생각할 게 말씀대로 상호 등등입니다. 상호부터 이제 한 8가지가 정관의 필수적 기재사항인데 정관을 작성하는 게 가장 먼저 할 일입니다.
네. 정관 저희가 얘기는 많이 들어봤거든요. 정관이 도대체 뭡니까?
정관은 자치법규죠.
자치법규.
회사의 법규. 회사의 법규니까 이게 법이라는 말이거든요.
네.
결국에는 법은 많은 게 좋아요, 적은 게 좋아요?
법이 많이 있으면 지켜야 될 게 많다는 거니까 좀 불편할 것 같긴 한데요.
맞습니다. 네. 상담을 하다 보면 그 정관을 아주 두껍게 여러 가지 조문들을 넣어가지고 만드시는 게 뭔가 좀 있어 보이긴 하죠.
네.
이제 회사의 정관이.
두툼하게.
그렇죠.
네.
뭔가 있어 보이긴 하는데 제 생각은 조금 다르고요. 정관은 얇을수록 좋다.
<laughs>
개인 사업 특히 1인 주주 MSO 법인인 경우에는 정관은 얇을수록 좋다고 생각을 하는 거고, 정관이 두꺼워지는 이유, 상장회사 정관들은 매우 두꺼운데요.
네.
조문이 많아질 수밖에 없는 게 상장회사에는 뭐 노사관계도 있고 외부 이해관계인들이 있고 채권자들이 있고 하다 보니까 정관이 두꺼워질 수밖에 없는 거죠.
네.
법이 그만큼 강화될 수밖에 없는 거고, 일반 MSO 법인 우리 원장님께서는 얇게 시작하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
정관은 그러면 기본적인 표준이 있나요? 그냥 이렇게 하면 됩니다라는 기본적인 게 있나요?
네, 그렇죠. 뭐 인터넷이나 뭐 이런 데서 봐도 그러니까 기본적인 표준이 나오고, 상법에서는 이제 8가지만 들어가 있으면 유효한 정관이다라고 인정하는 거고요.
네.
뭐 상장회사 표준 정관, 뭐 코스닥 표준 정관들, 중소기업 표준 정관들은 그 관련 해당 정부 사이트에서 다운받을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그게 정관이라 그래서 정관 작성이라 그래서 우리 원장님들이 법 공부해가지고 하나씩 해야 되는 게 아니라 표준이 있고 거기에서 뭐 이름 바꾸고 뭐 바꾸고 약간 이런 식으로 지내는 거죠.
네. 네. 그렇죠.
이렇게 정관 이름 정했어.
네.
목적도 정해져 있고 정관도 다 만들었다.
목적도 정해졌고.
그럼 그 다음에 뭐 하나요?
그러면 일단 본점을 어디 둘 건가? 이게 조금 애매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요.
네.
회사는 이제 우리 회사를 서울에다 두겠다 했을 때 이제 거기까지는 정관에 이제 기재할 사항이고요. 서울에서 예를 들어서 서초동 1번지에 회사를 두겠다라고 한다면 그 서초동 1번지에 소유권을 확보하든가 아니면 임차권을 확보하든가 해서 자기가 사용수익 할 수 있는 권한을 확보해야 나중에 사업자 등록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음.
법인 설립하게 되면 이제 뭐 사업자 등록도 해야 될 텐데 사업자 등록하기 할 때 필수 서류는 임대차 계약서거든요.
음. 음.
그 임대차 계약이 없으면 사업자가 안 되니까 법인의 주소지를 어디로 할 것인가 이걸 결정해야 될 거고요.
음.
나머지는 이제 뭐 한 주의 금액이라든가 공고 방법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인데 이런 부분들은 크게 중요한 건 아니니까 생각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그 정도 생각하시고 나면 정관은 대강 완성됐다고 보면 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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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정관까지 만들고 사무실 임대차를 하든 사무실 매매를 하든 뭐가 됐든 부동산이 뭔가 있어야 된다는 거네.
그렇죠.
일할 공간.
네네. 일할 공간이 있어야죠.
근데 가끔씩 보면 집으로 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네.
네.
가능하죠.
음.
집으로 이제 할 수 없는, 주택에서 할 수 없는 업종들이 있는데, 뭐 MSO 법인이 뭐 제조나 뭐 이런 걸 하신다면, 주택으로, 아파트로 할 수 없는 경우가 생길 수 있고요.
네. 네. 음.
웬만한 어떤 컨설팅이라든가 뭐 무역 정도, 뭐 도소매 정도라면, 도소매 자체를 이제 뭐 유통으로 본다면, 집에서, 아파트에서 할 수 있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내가 하고자 하는 업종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사무실이 필요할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살고 있는 집에서 할 수도 있는 상황에 따라 다른.
사무실은 반드시 필요하고요.
네.
사무실은 반드시 필요하고, 그게 아파트, 내 주택에서 가능하냐 안 하냐는 업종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다.
아, 사무실은 무조건 필요한데 이렇게 일반 상가 같은 걸 해야 되는지 우리 집에서 되는지 <clears throat> 이거는 상황에 따라 업종에 따라 다를 수 있다.
네. 네. 네.
그리고 우리가 법인 설립 등기라는 걸 알고 있고 그 다음에 사업자 등록이라는 건 알고 있는데 이게 뭐가 다른 거예요?
그렇죠. 네.
등기는 뭐고 사업자 등록은 뭐예요?
아기라고 했잖아요. 법인을 설립한 게 이제 아기를 생각하면 쉬울 거라고 했는데, 맞습니다.
네, 법인을 만든 건 아기가 태어난 것이다. 네,
법인을 설립한다. 이건 아이가 태어난 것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사업자 등록은 말 그대로 세무서에 하는 사업자 등록입니다.
네,
이거는 세금을 내기 위해서 하는 거고요.
네,
대신 이 세금을 안 낸다면 사업을 할 수가 없는 거겠죠. 그래서 사업자 등록이 없으면 사업을 할 수 없는 거고.
그쵸. 음,
그래서 사업자 등록은 사람으로 보면 주민등록 초본, 주민등록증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오영일이라는 사람도 일을 하려면 태어났어요.
그래서 네.
그럼 법인이 태어난 거야.
네. 그렇죠.
오영일이 사업을 하려고 해. 그럼 사업자 등록 가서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개인으로.
그 법인도 태어났어? 너 일할 거야? 사업할 거야? 그거 사업자 등록해. 그러니까 이런 개념으로 이해를 해도 틀리지 않은 건가요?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좋습니다.
정확하십니다.
요즘에는 자본금도 준비하고 사업 목적도 정하고 상호도 정관도 하고 뭐 다 했습니다.
네.
세업자 등록까지 다 했습니다.
예.
그럼 통장을 만들러 가지 않습니까?
요즘에 가장 어려운 부분이에요. 법인 설립하는 것보다 사업자 내는 것보다 <laughs> 통장 만드는 게 더 어려워요.
아니 은행 가는 순간 진짜 무슨 예비 범법자 취급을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당신은 이 통장을 만들어서 보이스피싱에 쓸 것이다 라고 전제하고 이야기를 시작하죠.
어, 그러니까 되게 기분 나빠다.
그렇죠.
근데 왜 그런 거예요?
어, 피해가 많았죠. 법인 통장을 개설해서 그걸로 어떤 보이스피싱이나 다른 범죄나 사기나 이런 어떤 여러 가지 이제 범죄에 연루된 경우가 너무 많았기 때문에 이게 점점 규제가 강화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네. 음. 음.
일반 어떤 정상적인 건실한 사업자들이 피해를 받는 경우죠.
음. 음. 그럼 보통은 이제 통장을 만들어는 주는데 한도 계좌라 그래서 이체할 수 있는 게 뭐 하루에 뭐 20만 원, 30만 원 안 되게끔 한도를 탁 걸어버리고 뭐 3개월 후에 오면 풀어드릴게요 이런다고 하던데 실제로 한 2, 3개월 뭐 이따 가면 이렇게 풀어지기도 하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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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풀어줘도 아무 실적이 없거나 하면은 뭐 그 한도가 제 경험으로는 뭐 50만 원 내지 그러니까 100만 원까지 늘려주는 거 정도이지 아주 자유롭게 풀어주진 않아요.
네. 음. 아.
아직 그 회사의 실체, 그러니까 실제로 이 회사가 사업을 하고 있는지를 은행에서 확인하고 하겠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음.
음,
그러니까 실제로 우리가 이 사업을 잘 영위하고 있음을 은행에 어찌 보면은 약간 증빙, 설득 이런 절차가 있어야.
음. 그렇죠. 그래서 이제 뭐 어떤 뭐 건설공사, 건설회사라면 건설 뭐 도급계약서 같은 걸 은행에다 갖다 주고 한도를 풀어달라고 하거나 뭐 그 여러 가지 이제 우리 대부업이라고 하면은 뭐 대부 계약서라든가 뭐 이런 것들, 뭐 유통업이라고 하면 뭐 유통계약서 뭐 이런 실질적인 사업에 관련된 계약서를 은행에 이제 제출하고 한도 해제를 요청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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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좋습니다. 일단 뭐 우리 원장님들 법인 설립하고 통장 만들러 가셨다가 혹시 그 취급을 그렇게 <laughs> 받으셔도 우리가 잘못한 게 아니다. 요즘 다 그렇다 분위기가.
맞습니다.
요건 알고 있으면은 그런 일이 있을 때 내상을 좀 덜 입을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